이 이야기가 세상에 나올 수 있게 저희 제작진들 지지해 주신 여기 조훈현 국수님과 정미화 사모님 여기 계십니다. 예.
사제 대결이라. 이거 빨라도 너무 빠른데. 이러다 진짜 창호한테 잡아먹히는 거 아니야?
아직 10년은 이르지.
처음에 그 얘기가 왔을 때 과연 이 얘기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. 바둑 승부라는 거는 말이 승부지 실제로는 내면적인 싸움이거든요. 사실 머릿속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걸 끄집어내야 되는데 이병헌 배우님께서 굉장히 잘해주셔가지고 전달이 된 것 같아요. 보니까 저를 많이 나타냈어요. 이게 내가 옛날에 저랬는데 저런 분위기였는데 하는데 거기에 알맞게 연기하신다는 거는 하여튼 대단한 명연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왜 나한테 배우고 싶은데?
아저씨 바둑이 제일 세다면서요.
다음부터 선생님이라고 불러.
스승은 가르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끌어주는 거예요. 그 길로 가게끔. 영화를 보니까 막 이제 야단도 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
내가 선생이야, 바둑 앞에서? 대답해!
아니거든요. 저런 건 <laughs> 아니고. 아유, 이 창호가 알아서 저렇게 컸고 알아서 그거 한 거지. 뭐 제가 저렇게 잘 가르친 건 아닙니다. <laughs> 영화 보니까 옛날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 그렇고 거의 비슷하게 그려냈어요. 저로서는 어떻게 저걸 그릴 것인가, 어떻게 연기를 할 것인가 했는데 아주 좀 그럴듯하게 말하자면 잘 하신 것 같아요. 네.
상대가 누구든 이기는 게 프로의 의무야.
그때는 사실 최정상을 위해서만 공부를 했고 싸워왔고 젊었으니까 그런 자신도 있었고 또 해야만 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하고 싶어도 따라지지가 않아요. 단지 지금은 패기라든가 공부라든가 모든 그 노력이라든가 그거는 권해드리고 싶어요. 결국은 뭔가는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뭐든지 배우고 노력하고 하다 보면은 아마 앞으로 전진을 하지 않을까.
네 덕분에 나도 요즘 많이 배운다. 내가 언제든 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.
좀 울리는 대목도 있고 가슴에 좀 느끼는 그게 있어가지고 재미있게 봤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
조훈현 구단의 절묘한 승부수네요.
도리 없지. 이것이 승부니까.
또 개인적으로는 유아인 씨하고 처음 호흡을 맞춰보는 그런 작품이었어요. 그래서.
이것이 승부니까.